저희에게 공예란 평생 가져가야 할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고리스튜디오는 공동대표로 운영되고 있는 스튜디오인데요. 이동우 대표는 어릴 적 도자기를 하시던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서 도예를 전공하게 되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인테리어 디자이너셨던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서 공간을 꾸미는 거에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그러던 저희 두 명이 만나 작업실을 얻게 되면서 세라믹 홈 오브제 브랜드 고리스튜디오를 운영하게 되었어요. 어, 저희 고리스튜디오 시리즈 중에 오리지널 시리즈가 있는데요. 그 오리지널 시리즈는 일단 흙을 물레에 붙여서 형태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 적당히 건조를 시켜요. 건조시킨 다음에는 그거를 다듬으면서 깎아내고요. 그 다음 다시 완전 건조를 시킨 후 천이백오십 도의 가마에서 구워내게 돼요. 오리지널 시리즈는 유약을 사용하지 않고 흙 본연의 질감을 살려서 마감하는 것이 특징이에요. 저희가 우연히 서적을 보다가 삼족토기를 보게 되었는데요. 그릇에 세 개의 발이 달린 형태가 되게 매력적으로 보여졌어요. 그래서 그 형태를 어디다 적용해 볼 수 있을까 하다가 저희가 하루 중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머그컵에 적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토기 머그가 제작이 되었어요. 토기 머그는 얼핏 보면 윗부분은 평범한 컵인데 뒤집어 봤을 때 보이는 세 개의 발이 재미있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저희는 한국의 전통적인 것에서 영감을 많이 받는데요. 어, 영감을 얻기 위해서 박물관이나 전시회를 많이 찾아가는 편이에요. 작품들을 보다 보면 저희가 느끼는 한국의 미는 과하지 않은 표현과 자연스러운 곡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 제품을 디자인할 때 많이 녹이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저희의 대표 제품은 달 항아리 램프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달 항아리가 오브제가 아닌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만든 첫 번째 제품이거든요. 어, 저희 제품의 특징은 넘쳐나는 공산품들 사이에서 수공예품의 매력을 담고 있다는 점인데요. 손으로 하나하나 만들어지는 도자기 제품이다 보니까 어, 자세히 들여다보았을 때 흙의 결이나 유약의 반짝이는 질감 등이 미세하게 다 다르거든요. 그런 차이점들이 저희 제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